다음으로 이제 창당 백 일 기념행사를 연 조국 혁신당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기념행사 백 일 자리에서 조국 대표 이렇게 말했죠. 선거를 하면서 내세웠던 한동훈 특검법, 사회권 선진국 등 이 공약을 충실하고 빈틈없이 실행하겠다. 한동훈 특검법, 예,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민주당에서는 이제 좀 뜨뜻미지근한 측면도 있고 다른 이슈는 좀 없나 이런 얘기들도 있긴 해요. 예.
아무래도 이제 특검법들을 계속 발의를 해야 되는, 지금 두 개의 특검법을 이 발의를 해놨잖아요. 근데 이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게 여러 가지 좀 논란이 있을 수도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한동훈 특검법에 대해서 어 아직까지는 뭐 명확한 입장을 내고 있지는 않지만 근본, 기본적으로는 뭐 같이 간다는 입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속도 좀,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특검법을 너무 많이 발의하게 되면 희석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김건희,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어, 채수근 해병 순직 사망 사건 특검법을 먼저 밀어붙여 통과시키는 게 중요해요. 이게 통과되고 나면 그 다음에 다른 특검들을, 특검들을 우리가 고려할 수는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거 세 가지, 네 가지를 함께 올리게 되면요, 이게 아무것도 안 되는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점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조금 속도 조절을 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아마 한동훈 특검법도 만약의 경우에 앞서 말한 두 개의 특검이 통과가 된다고 하면 추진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아, 조 대표는 이제 혁신 방안으로 인재 영입 방안도 내놓기도 했는데요. 관련 자료를 좀 살펴보시면 많은 분들을 만나고 있다. 필요한 분들. 앞으로 인재를 모으는데 친문, 비명 등의 기준을 적용하지 않을 것이다. 기자간담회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기자들이 질문을 바로 했겠죠. 아니 그럼 이제 민주당에서 혹시 의원 영입하는 거 아니냐. 그건 아니라고 그었어요. 예.
당장은 아니나 <laughs> 예, 이제 뭐 민주당이 뭐 내분에 빠져서 뭐 이쪽으로 오시겠다면 굳이 안 맞겠다 뭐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
아, 당장은
어, 그런데 이번에 사실은 저렇게 문호를 열어놓는 것 자체가 어, 이제 그런 거를 은근히 바라고 있는 이제 그런 이제 그 내심을 반영한 어, 그런 게 아닌가 어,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조금 전에 한동훈 특검법 관련해 갖고 민주당이 이제 좀 머뭇거리는 거는 또 다른 또 이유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특검법을 지금 내게 되면 자칫 지금 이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지금 전당대회 나와, 나올까 말까 고민 중이잖아요. 또 당대표가 되느냐 마느냐, 될, 뭐 나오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보는데 한동훈 특검법까지 밀어붙이게 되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 부부하고 한동훈 전 위원장이 동병상련의 심리로 공동전선 구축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Thank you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이제 그 한 거죠. 그래서 분리 대응하는 것이 옳겠다.
예, 예.
그래서 한동훈 전 위원장은 아직까지 이제 당대표 나올지 안 나올지도 불확실한 상황이니 좀 시간을 두고 시차를 두고 우리가 공격을 하더라도 하자. 이런 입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